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지금 현재 한국 맵이 나오기까지 이십 초 남았거든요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. 아, 피곤해. 아니, 어제 새벽에 안 하더만 아침에 해버렸네. 아, 나 진짜. 뭐가 이렇게 나왔나 보자고. 음, 랭크 다음에 나온다고 하네요. 오, 다리. 와, 넘어갈 수 있는데? 뭐야, 어? 결정장 구역 넘어가기. 뭐야, 이거? 아, 죽구나. 살짝 아레나인데 뭔가 좀 어, 한국 느낌을 첨가한 아레나? 이렇게 올라가서 살짝 아레나 맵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어, 야, 잠깐만, 이거 맵 적응 안 되는데? 어, 근데 맵이 아레나보다는 한 두 배 넓은 것 같거든요? 다리에서 싸우는 거구나, 이게. 그래서 맵 이름 다리구네. 올라갈 수 있나? 올라가신다. 오! 야, 이러면은 이 맵에서 싸우기 너무 힘들겠는데? 아! 아, 핑 너무 안 좋아. 오케이. 안 보여. 이거 소리 듣고 맞춰야 돼. 사운드 플레이. 오, 야, 이 사이로 싸지구나. 오케이, 잘 가시고. 어, 맵이 진짜 너무 라이벌스럽지가 않아. 진짜 딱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딱 그런 구조야.
여기. 오케이, 잘 가시고. 지리는데 가볍게 일 승. 뭔가 버그 자리 없나? 훈련장, 적구역. 오케이. 가로등도 있고. 어. 오케이. 천천히. <laughs> 와, 이거. 와, 맵 엄청 크다잉. 잠깐, 이거 다리 넘어갈 수 있으면은 뛰어. 우와, 얘 뛸 수, 어, 먹힌다. 아, 저 밖에는 총 못 쏘나 보다. 에? 아, 이거 위에서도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나 본데. 오. 나 모른다, 모른다. 맵이, 내, 맵이 진짜 생각보다 되게 넓어. 오케이. 붕어빵인데? 특별 챌린지래. 붕어빵 키링 주는데? 자, 쓰나 잘 쓰는 사람으로서 쓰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? 카타나 이 사람 뭐죠? 맵이 크니까 숨어있을 때가 많아. 어. 이게 지형지물이 크니까 숨어있을 곳이 되게 많네. 에라이, 에라이 씨. 안 맞아, 안 맞아. 뭔가 버그 자리 같은 거 없나? 오. 끝. 오이시고 위험해라. 잘 가시고.
오! 하! 나이스. 오케이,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한국 맵이 아침에 나와가지고 찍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안녕. 자, 지금 써봐서 지금 보고 있는데 그래픽 최대로 올리니까 저기 서울도 보이네요, 여러분들. 보시면은 서울로 이 킬로미터 나왔다고 합니다. 어, 저기 남산타운 것 같죠? 오, 그리고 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야, 잘 만들었네.